엉클 치타? 어, 오랜만에 자작곡 엉클 치타 한번 해봐. 해봐, 해봐. Like, like. 음, 저, 나완다. I'm just a little cat and I'm like Uncle Cheetah. 이씨. 고맙습니다. 학교에서 맨날 승헌쓰 따라해요. 맨날 저게 뭐야, 맨날. 맨날 저게 뭐야, 맨날. 고맙습니다. 아, 능미 좀 해드려, 능미? 늑, 저번만 해요. 응, 그죠? 난 늑대고 넌 민영. 예, 민영아. 막 이래. 기가지니.
네?
엑소의 늑대와 미녀 돌려줘. <clears throat>
미녀 검색을 원하시면 미녀 보여줘. 유튜브 검색을 원하시면 미녀 유튜브 검색해 와 같이 말씀해주세요.
Shut up. 응, 그죠? 기가지니.
네?
엑소의 늑대와 미녀 돌려줘.
위키에서 찾아봤어요. 미인은 외모가 아름다운 사람을 가리키는데 여성에게 주로 쓰인다.
Shut up. 기가지니.
네?
엑소의 늑대와 미녀 들려줘. 쓸데기 없는 걸 말하고 있어.
요청하신 음악을 재생할게요.
예! 일시정지도 안 되노. 기가지니.
네?
엑소의 늑대와 미녀 들려줘. <laughs> 넉대, 넉대 나타나자.
요청하신 음악을 재생할게요.
컸어, 컸어. 그래, 내가 넉대라 그런 게 죄지. 내가 죄악을 저질렀다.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. 기가지니. 기가지니.
네?
엑소의 늑대와 미녀 들려줘.
요청하신 음악을 재생할게요.
스깡깡킹 꽁꽁 스깡깡킹 까마 스깡깡킹 꽁꽁 깡깡킹 까마 가만. 난 늑대고 넌 민영. 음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